그렇다면 이제 셀프 변신 헤어법 오늘의 핵심 마지막 세 번째는 뭡니까?
앞머리 yes예요. 네.
앞머리 S요?
네.
앞머리 yes.
앞머리 S 뭡니까?
보통 앞머리 자르다가 이렇게 호섭이 머리 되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앞머리를 잘 잘라서 매일 잘랐다 길렀다 잘랐다 길렀다 하거든요. 제가 오늘 방송사상 최초 스타킹에서만 앞머리 엄지 커트를 선보여 드릴 거예요.
엄지 커트요?
네, 엄지 하나로 두 가지 앞머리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선생님, 사람에 있어서 80%가 머리에서 좌우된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앞머리를 본인이 집에서 자를 수가 있어요? 그 심장 떨린단 말이에요.
우선 화면을 볼게요.
네.
네. 지금 문근영 씨잖아요.
네.
문근영 씨 같은 경우는 앞머리가 없어서 얼굴이 길어 보이면서 여성스럽고 되게 분위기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반대로 똑같은 각도의 얼굴인데도 지금 앞머리를 이렇게 자르니까 한결 사랑스럽고 귀엽고 어려 보이는 정말 다른 사람 같이 이미지가 되거든요.
예, 어려 보여요.
그래서 제가 앞머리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우리 저 걸그룹들도 거의 대부분이 앞머리가 이렇게 다 짧고.
제가 여기 계신 분들도 있고 없고 자료화면 준비했어요. 볼까요?
예.
네. 네. 쇼리 씨.
왜 이렇게 비열해?
쇼리 씨가 작업하기가 가장 힘들었어요.
예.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볼게요. 앞머리 있는 모습이요. 네. 네.
괜찮아, 괜찮아.
네. 쇼리 씨는 지금부터 머리 길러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약간 현빈 느낌 나요, 현빈.
네.
아니 사실 동네에서 앞머리 자를 때요 최하 정말 5,000원이에요. 근데 앞머리는 빨리 자란단 말이에요. 그럼 솔직히 돈이 좀 아깝거든요. 좀 비싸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어머, 앞머리 진짜
지금 자르실 거예요, 지금?
어머 어머.
예, 자르실 거예요?
지금 자르실 거예요?
네.
와, 어떻게, 어떻게. 빨리 잘 잡아야 되고. 네.
엄지를 이용해서 두 가지 머리 스타일을 만들 거예요.
네.
사이드 뱅과 풀 뱅 스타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앞머리를 뱅이라고 하는 거죠.
네, 뱅이에요.
네.
어머 어떡해.
근데 중요한 건 집에서 지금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정말 자신이 없으면 미용실에 가셔가지고 전문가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요, 그죠?
충동적으로 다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 근데 제가 가르쳐주는 방법만 하시면 실패하실 확률은 거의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우선 머리를 삼각형을 뜨는 거예요. 정수리 중앙으로 삼각형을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내가 이마가 너무 넓다 그러신 분들 삼각형을 길게 뜨면 이마가 더 넓어 보이겠죠?
보십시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삼각형을 좀 짧게 뜨시고요. 그리고 이마가 좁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네, 삼각형을 좀 길게 떠세요. 근데 저는 좀 이마가 좁고 그래서 네, 저는 삼각형을 좀 조그맣게 해서 앞머리 숱을 조금만 낼 거예요. 예쁘게 이렇게. 네.
아, 가위로 머리를 자를 때도 대충 자르시나요?
이거는 탈 때는 대충 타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잘 타셔야 되는구나.
예쁜 이렇게 보이시죠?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네.
이걸 타시고 이렇게 하고 뒤로 머리를 묶을게요.
나머지 머리는 뒤에 묶어줍니다.
네.
아, 혹시 또 같이 잘릴 수 있으니까 묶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더 손쉽게 묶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머리를 그냥 묶으시고요. 바로 내리시는데 보통 잘못 자르시는 게 위치 선정 때문에 너무 막 짧게 잘려가지고 막 호섭이가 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옆 사이드 뱅을 자르실 때는요, 머리를 이렇게 내리시고요.
네.
엄지 있죠?
네.
엄지를 코선 끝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코선 끝으로 잡았죠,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잡고 여기서 귀 쪽으로 이렇게. 혹시 떨어지는 머리 있으면 그냥 두시고요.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세요.
네.
예, 보세요. 엄지. 엄지 그대로 머리 오릴게요.
엄지 그대로.
엄지 그대로.
자르는 게 아니고요. 오리고 있죠. 이렇게 오리시는 거예요. 네.
그대로.
이렇게.
엄지 그대로.
엄지 모양으로 지금 오렸어요, 머리를요.
엄지 손가락에 이 라인을 따라서 둥글게.
네네. 보통 이렇게 자르면 이상하잖아요.
예.
네. 그리고 제가 머리 말려볼게요. 잘린 거예요.
아니 진짜 아니 아니
다 자르신 거예요?
네, 머리 말려볼게요.
자르는 것도 되게 대충 자르셨어요, 이렇게.
아, 대충.
아니 걱정되는데?
우와.
옆.